Illusions are fatal. If you waver, you're mine. If you pick wrong, you're mine.
네, 알리바이 총 스톰입니다. 어, 스톰은 제가 써봤는데 어, 정말 좋습니다. 어, 예전에 엘라의 어, 스콜피온 너프 먹기 전 총이라고 할 정도로 탄창만 적지 준수한 반동과 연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지금 각진 손잡이를 달았는데요. 컴펜하고 어, 각진 손잡이를 달았는데도 이렇게 적은 반동이면은 어, 굉장히 좋은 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전 엘라 총급이라고 어, 설명드릴 수 있겠네요. 네, 그리고 어, 라이노 권총이죠. 카라토스 삼오칠이라고 나온 어, 총인데요. 어, 원래 모델은 라이노예요. 어, 리볼버인데도 데미지가 칠십팔입니다. 데미지가 칠십팔인데 반동 보세요. 반동이 이렇게 적습니다. 심지어 연사력까지 어, 준수하고요. 칠십팔의 데미지이기 때문에 어, 삼암호도 두 발 정도만 맞으면 부상 또는 즉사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런 총을 이런 반동으로 내놓다니 어, 유비 당신은 도대체. 네, 그리고 알리바이의 능력입니다. 알리바이의 능력은 프리즈마라고 불리는 알리바이와 똑같이 생긴 홀로그램을 전개하는 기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저랑 똑같이 생겼습니다. 보시면은 이 스톰총을 아무 부착물도 없이 달고 있는 기본 스킨을 달고 있습니다. 만약에 적이 알리바이가 샷건을 들고 있다. 그것은 백 퍼센트 본체입니다. 무려 세 개나 전개 가능하고요. 만약 이렇게 펴질 때 펴지는 공간이 부족하면 이렇게 펴지지 않고 그대로 있습니다. 네, 이렇게 펴지더라도 위에 공간이 없거나 하면은 다시 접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홀로그램 위에 이렇게 올라서면 홀로그램이 사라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밟고 똑같이 있으면은 홀로그램과 똑같은 척을 할 수 있습니다. 이게 진짜 가만히 있으시면 본체하고 거의 지금 스킨 끼고 계신 거예요?
예.
무슨 스킨이에요 그게? 몸, 몸 스킨이 다른데?
그 시즌 패스. 시즌
아, 시즌패스 스킨. 모습이 근데 확연히 차이가 나긴 나네. 한번 드론으로 확인을 하면은 걸리진 않겠다.
이렇게 이게 아, 한번 밟고 계실래요? 이거 밟아보실래요? 홀로그램? 이렇게 홀로그램을 밟으면 원래 기존에 있던 홀로그램이 사라지면서, 어, 알리바이가 그 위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어, 자신이 홀로그램인 척 이렇게 속일 수도 있다는 거 예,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아이큐의 능력에는 프리즈마가, 어, 밑에 발판 부분이 이렇게 탐지가 되죠. 네, 지금 보시면 오른쪽이 홀로그램, 왼쪽이 본체인데요. 보시면 네, 이렇게 홀로그램, 프리즈마를 이렇게 통과를 해도 제 위치가 발각이 되게 되네요.
You're exposed.
이게 버그인지, 어, 의도된 건지는 아직 모르겠습니다. 아, 이렇게 그냥 지나가기만 해도 이렇게 발각이 되네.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이렇게 총으로 쏘거나 만지면 일 초마다 어, 위치가 다섯 번에 걸쳐서 어, 발각이 됩니다.
Someone exposed you.
자, 대처 이엠피입니다. 자, 사라졌죠? 하지만 밑에 판은 그대로 남아있습니다. 십삼 초쯤에 사용이 됐거든요. 네, 이렇게 십 초가 지나면은 다시, 어, 홀로그램이 복구가 되네요. 어, 십 초 동안 무력화만 할 수 있는 걸로 보입니다. 다시 한번 사용해 보실래요? 딱 사십구 초쯤에 사라졌으니까 삼십구 초쯤에 생길 거야. 음, 딱 십 초네. 딱 십 초네. 예, 딱 십 초, 어, 사라지는 걸로 보입니다. 아예 사라지진 않네요. 이렇게 적이 홀로그램을 총으로 피격할 시에 어, 일 초마다 적의 위치가 오 회에 걸쳐서, 어, 나타납니다. 그래서 움직여 보실래요? 네, 이렇게 일 초마다 위치가 뜹니다. 홀로그램을 그냥 몸으로 건드렸을 때도, 어, 해당이 됩니다. 오퍼가 쓰는 모든 가젯이 프리즈마에게 홀로그램에 닿을 시, 어, 이렇게 발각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어, 만약에 대처를 하실 때 이엠피를 던져야 된다. 근데 이엠피를 만약에 홀로그램에 닿게 던지시면 발각이 되니까 닿지 않게 이런 바깥쪽에다가 던지셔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이미 있는 드론한테는 던져도, 아, 다시 한번 해볼게요. 드론이 움직여야만 발각이 되네. 어, 뭐야. 아, 다시 이렇게, 이렇게 접혀지네. 아, 이렇게 겹치니까 안 되네. 아, 이렇게 움직여서 와야지, 어, 발각이 되네요. 어, 이렇게 어디 돌아다니다가 적의 드론을 발견을 하고 프리즈마를 던져서 적을 포착하는 그런 전략이 가능할까 했지만 그건 되지 않는 걸로 보입니다.
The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네, 이렇게 프리즈마를 던지면 어, 오퍼와 똑같이 외부에 적발견이 뜨면서 어, 신원 은폐라고 해서 누가 누군지 알 수가 없거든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같이 나와 있었으면 만약에 스킨이 똑같다는 가정하에 누가 누군지 구별을 할 수가 없어요. 정말 똑같이 생겼거든요. 어, 조금씩 숨을 쉬느라 움직이긴 하네요. 이걸 보고 하-, 하지만 어, 이제 십 초, 십 초 뒤에는 이렇게, 어, 프리즈마의 표식이 뜨지 않아요. 그러니까 그 십 초 동안, 어, 알리바이는, 어, spawn kill을 하던 outplay를 하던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적은 누가 알리바이인지 확인을 하고 쏴야지, 안 그러면 위치가 들키게 되겠죠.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